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학사팀TV입니다. 어느덧 차가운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은 낭만적이지만 감기나 독감 같은 질병에 걸리기 쉬운 계절이기도 하죠. 실제로 겨울철에는 감기 환자가 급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겨울 감기를 똑똑하게 이겨내는 5가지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겨울철에는 특히 감기, 독감, 노로바이러스, 뇌졸중과 같은 질병에 주의해야 합니다. 먼저 가장 흔한 질병인 감기는 콧물, 코막힘, 기침, 인후통 등의 증상을 동반합니다. 독감은 감기보다 증상이 훨씬 심하며 고열, 근육통, 두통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겨울철 식중독의 주범으로 구토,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을 일으킵니다. 마지막으로 추운 날씨에 혈관이 수축하면서 뇌졸중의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 위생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휴지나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겨울 감기를 똑똑하게 이겨내는 5가지 방법은 무엇일까요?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를 18도에서 20도, 습도를 40에서 60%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한 실내 공기는 호흡기 점막을 건조하게 만들어 바이러스 침투를 용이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널어놓는 등의 방법으로 실내 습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추운 날씨 때문에 창문을 닫고 지내는 경우가 많지만 실내 공기를 정기적으로 환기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2번에서 3번 10분 정도 창문을 열어 환기시켜주세요. 겨울철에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C, 비타민 D, 아연 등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채소, 생선, 견과류 등을 골고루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추운 날씨 때문에 활동량이 줄어들기 쉽지만 가벼운 실내 운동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내 스트레칭, 요가, 걷기 등의 운동을 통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땀을 적게 흘리기 때문에 물을 잘 마시지 않게 되는데 충분한 수분 섭취는 호흡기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은 겨울 감기를 똑똑하게 이겨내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적정 실내 온도 및 습도 유지, 규칙적인 환기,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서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